정신과를 한번 가서 제가 우울증 치료를 그때 받았어야 되는데 또 사춘기도 오고 하니까 막 방황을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솔직히 중학교 일 학년 때 저희 아이가 중학교 수석 입학해가지고 전교생 앞에서 이게 선서하고 들어갔거든요. 그러니까 전 서울대도 <laughs> 욕심냈었죠.
음.
<laughs> 네, 그, 그, 그래서 근데 그렇게 그, 그때만큼 계속 따라줬으면 했을 건데 막 방황이 시작되고 성적 떨어지고 그러니까 저도 보기가 너무 솔직히, 그리고 저도 좋은 직장 관두고 애한테 올인했는데 욕심이 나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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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리고 또 애가 아프니까 또 집착을 했고 또 막 또 한 가지 제가 좀 트라우마가 제 남동생이 좀 장애가 있는데 장애가 있는 아, 사람의 삶이 어떤지 너무 어릴 때부터 너무 잘 봤고 그 부모님 또한 노후가 없이 그냥 평생 애 육아를 죽을 때까지 하다가 정말 눈을 감을 때도 걱정을 하면서 그럴 수밖에 없는 그 삶을 제가 너무 아니까 그 트라우마 때문에 더 애한테 되게 집착을 했는데 애는 애대로 이제 중압감이 온 거죠.
음. 음. 음.
막 엄마가 너무 자기한테 기대감을 걸고 자기는 왜 이렇게 남하고 다르게 이런 뭐 질환이 있고 막 아, 그래서 막 그때 제가 근데 저도 애한테 매달릴 게 아니고 정신과를 한번 가서 제가 우울증 치료를 그때 받았어야 되는데 그냥 모르고 있었다가 작년 정도 이제 아이가 학교에서 좀 그 앓고 있는 질환을 좀, 예, 이 좀 이렇게 제가 학교에 케어를 요청한 게 있는데 좀 그거를 학교에서 방치하면서 좀 뭔가 좀 학교에서 큰 사건이 있었어요. 근데 학교에서도 좀 책, 뭐 사과 한마디는 안 하고 막 책임 회피만 하고 뭐 그러면서 정말 좀 제가 되게 충격을 받은 일이 되게 있었고, 제가 용띠인데 용띠가 삼재라고 하더니 저 그런 거 원래 안 믿었거든요. 과학적인 것만 믿는 사람이라서. 근데 막, 막 정말 믿었던 사람한테 뒤통수 세게 맞고 막 무슨 이 집안에 일이 터져가지고 경찰서 가가지고 막 진술할 일이 생겨, 어떻게 이런 일이 나한테 한꺼번에 일어나지 한 게 막 연달아 펑펑 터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완전 주저앉게 되더라고요.
음.
그러면서 막 공황 증상이 나타난 거예요. 그때 막 갑자기 막 심장이 미친 듯이 막 뛰고 막 귀에서 막 심장이 쿵쿵 뛰는 것 같이 이명이 막 오고 막 몸에서 막 벌레가 막 기어다니는 것 같이 뭐가 스물스물스물 막 벌레인 줄 알고 보면 아무것도 없고 막 이렇게 신경이 예민해져서 그런지 막 무슨 뭐 반복되는 막 이렇게 문양 같은 거를 보면 막 환공포증 같이 너무 징그러워서 못 보고 그런 게 원래 없었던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막 아, 막 미쳐버리겠는데 이게 더 미치는 게 주변에서 <laughs> 이해를 못 받아요. 그러니까 막 한동안은 막 이렇게 제가 되게 성취지향적으로 살았던 사람인데 너무 막 무기력하게 항상 뭐 이렇게 막 누워만 있고 집안 살림도 다 막 방치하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뭐 친정 부모님 포함해서 뭐 다 가족들도 이해를 못하죠.
음.
뭐 게을러서 그런 걸로 취급받고 그게 더 되게 괴롭더라고요.
음, 음,
예. 그래서 그래가지고 완전히 다 막 도망치듯 <laughs> 내려왔잖아요. 그래서 한 달 지내면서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솔직히 가서가 또 다시 걱정이죠.
음,
<laughs> 또 이제 그 자극하는 상황들이 다시 올 거 아니에요. 이제 일상에 복귀하면 솔직히 그거 걱정이긴 해요.
음, 음. 음. 예, 저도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이제 어, 제 인생의 난생 처음으로 정말 묘한 기분이라 할까요? 정말 누가 건드리지 않고 아무 일이 없는데 내 스스로 기분이 정말 참 이렇게 두렵다. 아, 기분이 너무 좀 안 좋다. 그런 것들을 전조 증상 형태로 계속 몇 번을 느꼈죠. 그게 한 서너 달 이제 계속 된 것 같아요. 그것도 저도 이제 어느, 어느 때가 되면, 근데 그런 것들이 살짝 한 십 분, 이십 분 이렇게 지나갔기 때문에 그냥 우리 살다 보면 뭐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 또 우울할 때도 있으니까 뭐 지나가겠거니 이제 했는데, 그것이 시간이 좀 지나면서 조금 더 색이 조금 뚜렷해지는 겁니다.